자, 안녕하십니까, 스루스입니다. 오늘 꼬맹이다랑 진행해볼 컨텐츠 포켓몬 배틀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이 포켓몬 배틀 진행 방식이 뭐냐면, 그 야생에서 삼십 분 정도 포켓몬을 여섯 마리를 잡아서 이상한 사탕을 무제한으로 지급할 예정이고, 그 최대 레벨을 육십 레벨까지 맞춰서 둘이서 여섯 마리의 포켓몬으로 배틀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삼십 분 동안 포켓몬 여섯 마리 못 찾았다. 그럼 이제 끝인 거야. 그냥 그대로 싸워야 돼. 그럼 다말 말고 지금 바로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자 열어보시면 마스터볼 여섯 개 딱 들어있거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지금부터 삼십 분이면은 좀 이따 아홉 시에, 아홉 시에 여기 리스폰 장소에서 만나도록 하, 할게요. 아, 잉어킹을 찾아가지고 얘네 좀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얘네 키우면은 많이 세질 텐데. 오케이, 일단 하나 잡을게요, 얘로. 그래서 어우, 렉 왜 이래? 어, 됐다. 아, 렉이 좀 심한데? 왜 이러지? 어, 얘도 진짜 괜찮은데. 오케이, 너 가자.
안돼, 나도 빨리 찾아야 돼.
나 벌써 두 마리 잡았는데. 내가 볼 때 약간 좀 산지형을 가야 될 것 같아. 그 산지형 쪽에 센 애들이 많아서. 와, 얘네 뭐야? 아니, 이게 맞아? 이러니까 렉이 걸리지.
뭔데?
그 당나귀 여러 마리가 모여있어서.
우와, 정말?
아우. 삐. 아우, 렉. 너로, 너로 잡아. 더 심해졌는데, 렉이?
갑, 갑자기 막 순간이동 안 되나?
그지? 렉 좀 심하지? 아, 오늘따라 마크 서버가 좀 불안정한 것 같은데? 아까 우리 막 접속할 때도 그렇고. 오! 육백 독이다.
안 됐다, 구경해야겠다.
이거 아닌가? 잠깐, 여기서 떨어지면. 스루스의 실력을 테스트해볼게. <laughs> 자, 여기서 떨어졌는데 살까요, 과연? 와, 렉이 진짜 오늘따라 심각할 정도로 걸려. 와, 왜 이러냐.
야, 막 순간이동해.
때려잡아야겠다. 안되겠다. 너 일로 와봐, 친구야. 너가 내 마지막 포켓몬이다. 아! 잡게 해줘. <laughs> 잡게 해줘. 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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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저는 일단 끝났습니다. 오케이. 오, 늠름하죠? 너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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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야? 너네 뭐야? <laughs> 나, 나 피리 부는 사나인가? 얘네 뭐지? 삐.
트루보의 모습이 딴딴 딴 딴 딴 따단 딴. 어? 그 꼬맹이다님 혹시 그 진화시켜야 되는데 돌이 필요한데 어떻게 뭐 꺼내시는 걸로 합의하실까요?
왜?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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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아! 자, 너 왜 진화 안 하냐? 얘 왜 진화 안 하지? 어? 얘 왜 진화 안 해? 너 혹시 기-, 교환 진화니? 어? 어? 망했다. 내 포켓몬 두 마리가 진화를 못했어.
나이스.
얘네 뭐야? 덤벼. 폭풍. 폭풍. 깨물어 부수기. 아야, 아야. 아! 가라 드르쿤. 벌레 먹음. 아, 안돼. 어. 방어. 오케이. 몸통 박치기. 아, 안돼. 가라 직구리. 바늘미사일. 오케이. 다음 누구냐? 뭐야 저거 고고스티. 깜짝배기.
우와, 뭐야?
<laughs> 깜짝배기. 아, 카운터. 아, 어. 가라 찌로크. 브레이브버드. 나이스.
우와, 뭐야?
다음 나와라. 상성 하나도 모르네. 어? 인파이트. 인파이트. 아, 방전. 가라 짜랑고우거. 인파이트. 무지성 인파이트. 절박참? 영린. 어, 효과 별로. 아, 메탈. 한 번 더 영린. 왜, 영린. 아, 안돼. 어, 가라 시그널 빔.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나이스. 찌릿, 야, 찌릿, 아, 찌릿, 찌릿. 어, 링공? 파워잼. 어, 엄. 어, 어, 어. 방전. 아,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허무하게 질 수 없어. 방전.
우와, 왜 이렇게 아파?
방전, 안돼.
이겼다!
데뷔전은
아, 아!
죽어야지.
자, 오늘 이렇게 꼬맹이다한테 졌어요. 예. 채팅창에 수많은 훈수와 함께 져버렸습니다. 다음 포켓몬 배틀 때는 제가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루스 아!
꼬맹이다였습니다.
<laughs>